사라진 기억, 잊힌 진실, 뇌파 생체실험과 피해자들에 대한 사회적 낙인, 어두운 골목길 그림자처럼 숨어있는 꼭두각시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알 수 없는 힘에 의해 조종당하는 듯 일상 속에서 마치 한편의 연극 같은 행동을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연극의 주인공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우리가 그토록 소중히 여기는 예전의 기억을 가진 피해자들입니다. 오늘은 그들의 이야기를 탐정소설처럼 풀어보려 합니다. 윤정은 평범한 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뒤에는 마치 스토킹하는 애인이 꼬리를 물고 따라오는 듯한 존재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윤정이 어디를 가든 언제 무엇을 하든 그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고 외치며 그녀 주변에서 떠들어대는 그들. 그들은 윤정이 전혀 신경 쓰지 않는 저 멀리 있는 존재들입니다. 그녀의 삶이 변태적인 연인관계를 소화할 때마다 가해자들은 더욱 흥분하며 그 사실을 기뻐했습니다. 그들의 행동은 이상했습니다. 그들은 마치 윤정이 자기를 사랑한다고 착각하고 그 사랑을 입증하기 위해 함께 연극을 하듯 윤정이 가는 길목을 미리 차단해놓기 일쑤였습니다. 너를 사랑하게 될 것 같은데 라며 괴상한 구애를 하고 다니는 그들. 심지어는 행동에 대한 자각도 없이 곤란한 상황에 놓인 윤정을 흉내내며 마치 동조하는 인형처럼 행동했습니다. 조직 스토킹이란 무엇인가요? 그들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감시하고 괴롭히는 시스템적인 괴롭힘입니다. 윤정에게는 매일 정해진 장소에서 같은 방식의 해코지를 가하며 그녀의 일상에 차곡차곡 누적된 상처를 얹어가고 있죠. 하지만 윤정은 그들의 존재에 대해 이런 것이 나와 무슨 상관이야 라며 매일매일 신경 쓰지 않으려 애쓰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집착은 좀처럼 멈추지 않았습니다. 내가 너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줬으면 좋겠어 라는 이상한 믿음을 가진 그들에게 윤정은 그런 관심은 저 멀리 갔으면 좋겠다고 느끼고 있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